제품 본체는 리클라이닝 기능이 있는 등 패드와 머리 패드, 그리고 다리판 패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리판은 손잡이를 잡고 당기듯 들어올려 제품을 전개시킬 수 있습니다. 머리 패드는 회전하여 들어올린 후 수직으로 눌러 제품 뒤로 넘겨서 접을 수 있습니다. 등 패드는 리클라이닝 기능 동작 버튼 및 자동 설정을 통해 각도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등 패드는 꼭 머리 패드를 펼친 상태에서 동작시켜주세요. 신체 상해 및 제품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제품 앞면 하단에 전원 단자와 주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다리판을 전개하면 발을 올려둘 수 있고 접힌 상태에서는 온열 버튼을 이용하여 온열 기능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제품 측면에 있는 퀵 버튼을 누르면 쉽게 리클라이닝 기능을 동작할 수 있습니다. 등받이가 누워있는 상태에서 퀵 버튼을 누르면 등받이가 최대 각도로 상승하고 최대 각도로 상승한 상태에서 퀵 버튼을 누르면 수평으로 하강합니다. 등받이 상승, 하강 버튼을 통해 원하는 각도로 등받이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등받이 각도가 최대가 아닐 경우 퀵 버튼을 누르면 등받이 각도가 최대로 상승하며 퀵 버튼을 길게 누르면 등받이 각도가 하강합니다. 동작 중 퀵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동작이 멈춥니다.
리모컨의 설정 기능을 통해 편리한 사용을 도와주는 자동 리클라이닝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설정은 제품 설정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리클라이닝 기능 동작 중 어린이나 반려동물이 다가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시고 등받이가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어린이나 반려동물이 내부에 들어가거나 매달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낙상, 추락, 끼임 등으로 인한 상해의 위험이 있습니다. 고객님의 안전과 효과적인 사용을 위하여 제품에 누우실 때는 경추부가 편안하게끔 자세를 잡고 누워주세요. 다리를 모은 자세로 바르게 누워주세요. 밴드를 이용하여 하체, 상체 부위를 고정하신 후 사용하면 자극을 느낄 수 있습니다. 누운 상태에서 리모컨을 이용하여 손쉽게 원하는 코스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